개미굴에서 레벨 삼십을 달성하고 이 차 전직을 하기 위해 헤네시스로 온 몽짱돌 궁수 이 차 전직관은 오른쪽 맨 위 포탈을 타고 던전으로 가는 길에서 오른쪽 맨 위에 있는데요. 몬스터를 처치하고 검은 구슬 서른 개를 모아야 합니다. 개미굴을 이제 탈출하나 했더니 이 차 전직을 또 개미굴에서 해야 합니다. 올힘만 찍어서 그런지 이브라이 잡는데 데미지가 처참하네요. 결국 대걸레를 구입하고 다시 잡아보는데 이것 또한 데미지가 처참하네요. 결국 십오 제 활로 구슬 서른 개를 모아줍니다. 구슬 서른 개 모으는데 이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힘들게 퀘스트를 완료 후 이 차 전직은 힘, 사수로 하겠습니다. 근데 십팔 제 석궁을 끼려고 하는데 덱스가 딸리네요. 결국 십이 제 석궁을 구입하고 또다시 개미굴로 갔습니다. Iron Arrow를 쓰는데 일렙만 찍어서인지 데미지가 처참하네요. 혹시 몰라 오르비스로 가서 주니어 셀리온 잡으면서 아대 공격력 육십 퍼센트를 노리러 가봤지만 한 마리 잡는데 너무 오래 걸려서 와일드보어의 땅 위에서 사냥하였습니다. 근데 사냥하다 보니 한 분께서 석궁 공격력 주문서를 훈지해 주셔서 백 퍼센트 주문서 떡작을 해주고 사냥하였습니다. 확실히 딜이 더 오른 것 같습니다. 거기에 태국 퀘스트 중 폴라의 슬리퍼 퀘스트를 해서 올스탯 딜이 올랐습니다. 이렇게 조금씩 spec up을 하네요.